이 백악관의 발표에서 좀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이 미국과 이란이 외교적인 경로를 거치고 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스티브 위트코프 중동 특사가 이란과의 합의를 위해서 이란과 중동의 파트너 국가들과 소통하고 있다고 전했어요. 이거 자체는 뭐 놀랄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레빗 대변인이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이 트럼프 대통령 중재하에 트럼프 일 기 때 이천이십 년 UAE 그리고 바레인과 각각 관계를 정상화한 그 아브라함 협정의 확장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걸프, 지, 걸프 지역과 아랍의 일부 국가가 아브라함 협정에 서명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볼 것이라고 전망했거든요. 아브라함 협정이 뭐냐면은 어 이슬람교를 믿는 주로 믿는 이 아랍 국가들의 선조가 누군지 아시죠? 이스마엘이죠. 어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이제 사실 맏아들입니다. 다만 근데 이제 어 하갈이라고 그 첩의 아들이죠. 근데 사라가 이 노년에 둘째 아들을 낳잖아요. 그 본처인 사라가 이제 둘째 아들을 낳는데 그게 이름이 이사악이었죠. 근데 이사악의 저 후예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민족이, 그러니까 셈족, 아랍, 아랍, 아랍 국가들의 이제 민족이 이제 셈족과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같은 조상을 둔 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헤브론을 옛날 취재 가봤었는데 거기에 이제 아브라함의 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거기 나뉘어 있어요. 이렇게 그 팔레스타인 존, 아랍, 그 이스라엘 존 이렇게 나뉘어 있는데 결국 이제 아브라함 협정이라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과 어, 아랍 국가들이 같은 조상 아브라함을 와 함께 그런 정신을 살려서 이제 화합 좀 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원래 사우디도 하려고 그랬는데 사우디 같은 경우에 이제 그렇게 움직임이 있으니까 뭐 결국은 팔레스타인의 이제 무장 종파인 하마스가 이번에 테러를 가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죠. 어쨌든 UAE, 바레인이 이스라엘과 관계를 정상화해서 외교 관계를 수립을 했어요. 근데 이란 그리고 중동의 다른 나라들도 이번에 어, 아브라함 협정을 맺을 가능성이 생겼어요. 왜냐면은 이란이 이쪽에 나름 그 맹주국 중에 하나였는데 이번에 미국이 공격해서 그냥 완전히 굴복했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사우디 그리고 이란 등이 아마 아브라함 협정을 맺고 이스라엘과 사실상 외교 관계를 수립하면서 이제 총구를 서로 들이대지 않겠다, 이렇게 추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좀 충격적인 변화긴 해요. 이렇게 되면 중동이 좀 조용해질지 모르겠습니다.